훈이 뭐 먹어?
냠냠.
응, 냠냠.
냠냠. 그렇지.
왜 짜파게티 먹어? 아빠 끓여준 거 맛있어? 대답해야지. 네 해봐. 네 해야지. 맛있어요? 응. 어와, 이제 다 먹었네. 장난치는 거 보니까. 그치? 엄마 봐봐. <gasps> 효린아, 엄마 좀 봐봐. 에? 엄마 한번 봐봐. 김효린?
다 먹었어 이제.
응.
이거 먹긴 먹네.
요거 먹어. 손에 들고 있는 거. 맞지? 어우, 어이구, 손을 깨끗하게 마무리해주네. 음. 아이, 잘 먹네. 많이 먹었네. 한 가득 줬는데.